오늘 찾아온 곳은 신대방역 포장마차는 아니고요. 여기서 조금 머네요.
닭꼬치 맛있겠네요. 닭꼬치 냄새가 너무 좋아서 그냥 여기서 먹고 싶은 마음이. 오늘의 목적지는 여기서부터 일 점 육 킬로미터. 전에 만두전골 한번 먹겠다고 찾아갔다가 계절 메뉴라고 해서 못 먹고 이후에는 아예 만두전골 자체를 검색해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샤브샤브집인데 만두전골이 괜찮다고 해서 찾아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평소보다 좀 늦게 나와서 식당에 도착하면은 한 다섯 시? soju 맥주 이천 원 연말 감사 이벤트.
저기 뒤에 한마루라고 보이시죠?
하지만 삼겹살집이라는 거.
오늘 목적지예요.
아, 여기 왜 이렇게 눈에 익었나 했더니 제가 여기 오기 전에 road view를 계속 봤거든요. 촬영 안 되면 다른 데 가려고. 굉장히 익숙한 동네. 한참 지나왔네? <laughs> 다 왔다. 아이고, 이 시간에 손님이 많네. 만두전골 중으로 하나 주시고요. 혼자 먹을 거예요.
혼자서 중짜 드시게요.
열심히 먹어볼게요. 찍어도 될까요? 양이 많은 것 같습니다.
메뉴판에 소고기 버섯 매운탕이라고 되어 있는 게 샤브샤브라고 보시면 됩니다. 칼국수 사리와 볶음밥 포함 가격이고 전골 메뉴에도 국수사리, 볶음밥이 나옵니다. 오늘 다 좋은데 가게 엘이디 등이 너무 파랗고 환해서 색이 조금 이상할 것 같습니다. 먹을 때도 있고 안 먹을 때도 있는 미역줄기, 색이 예뻤던 어묵볶음, 김가루가 올라간 청포묵, 조명 때문에 하얗게 날아가 버린 샐러드, 그리고 여기 김치가 맛있다고 합니다. 만두전골이고요. 채소가 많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다섯, 여섯, 일곱, 만두 여덟 개. 일단 여기 있는 것만 먹는 거는 문제가 안 될 것 같습니다. 다섯 시 한 오 분 정도에 도착을 했는데 먼저 드시고 가신 분들 많으시고.
조금 전까지 모임이 있었나 봐요. 일찍 왔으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자, 배추가 되게 귀엽게 생겼네요. 마늘맛 많이 나는 겉절이 맛있어요. 음. 어디 칼국수더라? 체인점인가 하여튼 그 중에 그 마늘 겉절이 파는 데 있거든요. 딱 그거 비슷한 맛이네요.
과연 그 체인점은 언제 생각날까요?
김치가 맛있어서 반은 성공했습니다.
일단 다 익은 소고기부터 먹어보기로 합니다.
자,
소고기 샤브샤브 맛이고요. 소스가 맛있네요.
겨울에 이렇게 따뜻한 거를 먹으면 참 좋은데 땀을 흘리고 밖에 나가잖아요. 머리에서 김이 모락모락 나요.
만두전골이다 보니 소고기의 양은 많지 않은데요. 뒤에서 팁 드릴게요. 팁.
만두만 먹어도 배가 부를 것 같긴 해요.
먹는 순간 오길 참 잘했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좋다.
화학 조미료는 일체 사용하지 않는다고 하시고요. 버섯, 멸치, 다시마 등으로 육수를 만든다고 하시는데 정말 깔끔합니다. 다 익은 만두도 덜어줍니다.
바닥에 숙주랑 팽이버섯, 떡도 들어가 있네. 뭐 채소가 되게 많이 들어가 있어요.
만두 피는 얇은 편이고 속은 꽉 차 있네요. 숙주도 푹 익기 전에 건져줍니다.
짠.
만두도 맛있었는데요. 제가 좀 오래 익혀서 만두피가 조금 흐물흐물했습니다. 아, 조금 덜 익혔어야 됐는데. 그래도 만두는 맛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면서 말씀을 드렸는데
어, 그거 통편집했어.
요즘 물가가 미칠 듯이 막 이렇게 팍팍 뛰어서 이십삼 년도 물가 지금 보고 있어요.
음식점 검색을 하다 보면 몇 개월 전 혹은 몇 년 전 리뷰들을 보게 되는데 이, 삼 개월 전 리뷰를 보고 가격 괜찮다 싶어서 가장 최근 리뷰를 보면 가격 오른 곳들이 많더라고요.
이십삼 년 초반이라 몇 개월간 가격이 조금씩 올랐는데 그들하고 비교를 하면 저렴하답니다. 어제는 마트에 soju 사러 갔다가 대파 한 단에 지금 오천 원 가까이 됐네요. 사천팔백 원을 받나? 그러니까 식당 하시는 분들이 음식값을 올리지 않을 수가 없어요. soju 값은 안 올리셨으면 좋겠다, 진짜. soju 값은 지금 세금을 내려가지고 백 원인가 내린다고 하던데, 하지만 뭐 백 원 내렸다고 식당에서 soju 값을 내리진 않을 겁니다.
그래도 집에서 마실 때는 백 얼마 저렴하게 마시겠네요. 쌀국수만큼 숙주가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면을 넣어서 먹어도 맛있을 것 같은데 일단 만두가 많이 있으니까 만두 위주로 먹고요. 그리고 볶음밥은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리고 이거는 가게 손님하고 이야기를 했던 건데, 맛집 검색을 할 때 블로그 리뷰 많은 곳, 블로그 리뷰를 보고 가는 분들이 되게 많으시더라고요. 일단 짠하고 말씀드릴게요. 짠.
만두도 먹고 말씀드릴게요.
방문자 리뷰 대비 블로그 리뷰, 리뷰가 되게 많은 곳들이 있는데, 그런 경우에는 대부분 음식 협찬을 받아가지고 그냥 음식 무료로 먹고 리뷰를 쓴 거예요. 스크롤을 쭉 내려가지고 맨 끝에부터 확인을 하고 보세요. 어디 어디를 통해서 음식을 제공받았습니다.
이게 맨 끝에 쓰여 있거든요. 유튜브 유료 광고처럼 맨 앞에 좀 썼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곳들 중에 뭐 맛있는 곳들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말을 참 길게 했는데요. 어쨌든 결론은 블로그 리뷰가 많을 땐 맨 끝에부터 보세요.
안 좋은 이야기를 적지 않는다는 거죠. 그렇죠. 명동 칼국수 마늘 겉절이. 아, soju 주문하면서 겉절이 좀 더 달라 그래야지. 짠. 고맙습니다.
겉절이가 많이 생겼습니다.
따라라라따 따라라라. 사장님 볶음밥 하나만 주시겠어요? 혼자서 면이랑 볶음밥까지 다 먹으면 안 돼요. 큰일 나요. 짠. 굉장히 얇게 하셨어. 어, 그래도 많아요. 어.
채소와 김가루, 알이 들어있는 다들 알고 계시는 볶음밥이에요.
아니, 기다려봐요. 뜨거워요 이거. 어. 안 뜨거워. 응. 짠.
볶음밥이야 원래 맛있는 거고 저 겉절이 생각나서 아쉬운 대로 비슷한 거라도 주문해야겠습니다. 볶음밥을 먹다 보니 칼국수를 조금만 먹었으면 하는 아쉬움이 남았습니다.
소고기 버섯 매운탕 이 인분이면 만 팔천 원, 왕만두면 이만 오천 원. 버섯 매운탕 이 인분에 왕만두 일 인분.
이후에 옆에 손님이 오셔서 소고기 버섯 매운탕을 주문하셨는데 만두전골보다 소고기가 더 많고 채소양은 비슷했습니다.
왕만두가 몇 개가 나오는 거지?
소고기 버섯 매운탕이랑 왕만두를 따로 주문하셔가지고 넣어 드세요.
자, 자. 소고기 매운탕 소고기가 되게 많아요. 음. 음. 오늘은 붕어빵 말고 빵 사갈까요? 샐러드 빵 이천오백 원. 빵을 두 개만 삽시다. 이 샐러드 빵이 이 소금빵은 제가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안 먹어볼래요. 저는 크림이 생크림이든 슈크림이든 많이 들어가야, 많이 들어가야 돼요. 생크림 팥빵 그래 딱 두 개만 사자. 이렇게 딱 두 개만 삽시다. 살쪄 살쪄. 사무실 근처에 되게 유명한 빵집이 있어요. 생크림 단팥빵. 제가 마지막에 사 먹었을 때가 삼천팔백 원이었나 그래요. 빵 하나에. 생크림 팥빵은 집에 가서 바로 먹고.
조금 걸었더니 배고프더라고요.
음,
별 기대 없이 구입했는데 생크림도 많이 들어있고 엄청 맛있는데요.
오늘 먹고 갑시다.
길에 사람이 없어서 먹기 시작했는데 갑자기 사람이 많아지더라고요. 라이브 방송 때 후원해주신 무브온님, 해반님, 투네이션에서 슈퍼스타님 후원 고맙습니다.
지금 여기도 신사동이고 강남 쪽에도 신사동이 있는데 서울 내에서 신사동이 두 군데면은 이건 가위바위보 해야지. 구청장끼리 가위바위보를 한번 합시다. 동네 이름 바꾸기 가위바위보 한번 합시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새해에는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게 뭔데? 맛있게 생겼냐? 치킨집인데?